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4년도 용띠의 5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회원 가입과 후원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운세가 보통 정도로 작은 어려움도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활해 나가신다면 본인의 운세가 서서히 좋은 방향으로 흐를 것입니다. 이달의 운세가 다소 실망스러운 분들도 계신데 여러 가지 주의하시고 잘 대처해 나가신다면 무탈하게 보내실 수는 있겠습니다. 길과 흉이 함께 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64년생 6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조건에 맞게 살아가신다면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또한 본인의 약점을 보완한다면 일이 생각보다 잘 풀려나갈 것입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장애물을 만나면서 조금은 힘들 수가 있겠으나 고난에 감사하며 순조롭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본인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본인의 많은 노력만큼 빛을 보게 되니 최선을 다하셔야 될 것입니다. 유난히 경쟁이 치열해지는 달이니 본인의 선택과 집중이 필수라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현재의 상황을 유지하려 하기보다는 좀 더 발전을 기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노력이 있다면 현상 유지는 되어갈 것입니다. 경쟁 상대의 간섭이나 작은 마찰이 생겨날 수도 있는데 잘 이겨내신다면 서서히 좋은 날도 올 것입니다. 사업이나 장사에서도 확장이나 또는 투자는 좋은 시기가 아니니 조심해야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사회적 위치가 높아지게 되며 본인 일도 잘 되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보상은 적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물보다 명예가 더 많은 시기로 재물적 아쉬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달에는 본인 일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면 좋은 운도 꺾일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에게 좋은 평가를 하든 또는 좋지 않은 평가를 하든 이 모든 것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이신다면 본인의 그릇도 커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로 인해 직업운도 상승하게 됩니다. 주변 동료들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으로 본인에 대한 주위의 평가는 더욱 올라갈 것입니다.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조금 힘들게 느껴지는 일 등도 있을 수가 있으나 본인의 꾸준한 노력과 인내심이 좋은 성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직장의 이직보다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본인의 성장에 대한 질투나 구설수로 인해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늘 언행에 주의하셔야 시끄럽지 않겠습니다. 이달은 다양한 사람들과 바람직한 관계 형성을 해 나갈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화합을 중시하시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투나 또는 방해도 있을 수가 있으니 항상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 매끄럽게 일도 진행되어 갈 것입니다. 본인의 고집만 밀고 나가시다가 가까운 사람에게 뒤통수 맞을 일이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고집 잠시 내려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준다면 존경도 받게 되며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정직하고 신뢰를 중요시하며 인간관계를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 주위에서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뛰어다니며 노력하신다면 소식은 있겠습니다. 재물운의 부분에서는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 목돈이 필요할 수가 있으니 늘 수익과 지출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은 대체로 보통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인의 재정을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작은 돈이라도 저축해 나가시며 과소비를 줄이는 지혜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금전적인 안정을 추구하셔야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또는 창업 등에서는 이득이 없으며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 삼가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활동과 의욕은 차겠지만 새롭게 무언가 하시기에는 조금 벅찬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흥적인 계산과 판단으로 억지로 일을 추진하신다면 크게 후회만 남게 될 것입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본인 노력으로 결과를 얻게 됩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작은 손해는 볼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매매 등에서는 시간이 걸리겠습니다. 모든 서류가 오가는 일 등에서도 꼼꼼히 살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한번 뜻을 정했다면 그 길로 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작은 기회가 아니니 물러서게 되면 후회할 수 있다는 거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대체로 길과 흉이 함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은 좋은 편 아닙니다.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본인의 체력을 생각하지 않고 무리하게 일을 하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컨디션 관리가 되지 않아 체력이 무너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사고도 예상되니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는 작은 다툼이 예상됩니다. 가족과의 조화를 추구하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52년생 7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은 운세가 다소 실망스러울 수가 있는데 본인의 주의와 잘 대처해 나가시게 된다면 조금씩 풀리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항상 모든 일에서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는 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이달에는 모든 일에서 섣불리 결정을 하지 마시고 서류 등에서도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 싶으면 마무리 단계에서 생각지 못한 장애물이 생겨나면서 중단이 되거나 원점으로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의욕만 앞서고 욕심이 생겨날 수 있는 시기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문서의 계약은 시간을 두고 검토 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도 모든 일에서 서두르는 것은 길하지 못한 달입니다. 일은 많은 것 같으나 금전적으로 어려움이 오면서 힘든 상황이 될 것입니다. 접는 분들도 많겠으나 더욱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랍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좋은 시기가 아니며 손해가 더 클 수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다소 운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도 더디게 되면서 심적 압박감을 느끼는 일 등도 많겠습니다. 일에서 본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답답한 심정이 교차하겠습니다. 이러한 일로 부정적인 모습이 비춰질 수가 있는데 굳센 이와 같은 마음으로 잘 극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가끔 겪게 될 것입니다. 힘드시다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맡은 일의 마무리를 잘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는 다가오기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좋은 편이 아닙니다. 재물의 순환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과소비를 줄이시고 욕심을 내려놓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금전적 거래 등에서는 받기도 힘들고 본인에게 이익이 없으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과욕이나 탐욕은 실물수의 근본이 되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 손해가 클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등의 일에서도 순조로운 흐름이 아니며 매매 등에서도 일이 되어가지가 않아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문서 등에 꼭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으로 인해 구설수도 있으며 망신을 당할 일도 생겨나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구설수에 늘 조심하시고 가능한 승산이 없는 싸움에는 애초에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남의 일에 참견하다가 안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으니 정치적 참견 시점은 잠시 내려두시길 바랍니다. 주변 사람 관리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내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사람처럼 잘 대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낯선 사람의 친절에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술자리에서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숙취로 인해 지각을 일삼거나 음주 후 시비가 붙으면서 좋지 않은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이러한 곳에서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신다면 공적인 본인 위치에 신분이 위태로울 수가 있으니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생각보다 시련이 많을 수가 있는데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잘한 일들로 스트레스를 받게 될 수도 있는 달입니다. 가정에서는 조금 시끄럽겠으며 다툼도 많아질 것입니다. 또한 본인이나 가족의 일로 근심 걱정이 많겠습니다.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한 상태이며 어려움도 많이 따르겠습니다. 건강은 좋지 않습니다. 평소에 그냥 넘어갈 일도 쉽게 예민해지면서 피로도 가중될 수가 있으며 집중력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에 대한 해소와 자신감 회복을 해 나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식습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병원을 찾을 일이 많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몸에 칼을 댈 일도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외부 활동 시에 여러 가지로 조심해야 될 일들이 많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하시는 일 등에서 순조롭게 되어가며 큰 어려움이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본인의 마음과 뜻을 안정하여 일에 임하신다면 길한 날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